형님, 제가 대박인 거 알아냈어요. 뭔데요? 다음 주에 시댁 식구들이랑 다 같이 강원도 펜션 가기로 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뭘 챙겨가야 되나 하고 펜션 홈페이지를 찾아봤는데 글쎄 펜션에 노래방 기계가 있더라고요. 숙소 예약한 사람이면 누구나 쓸 수 있대요. 아, 그래요? <laughs> 잘 됐네요. 노래하고 춤추는 거 좋아하시잖아요. 그건 그렇고 저랑 단둘이 있을 땐 말 편하게 하시라니까요. 제가 손윗사람이긴 해도 동서가 저보다 언닌데 시부모님 계신 거 아니면 그냥 편하게 말씀하셔도 돼요. <laughs> 에이, 내가 나이가 많다고 반말하면 쓰나. 그래도 형님 대접은 해드려야죠. 그리고 가끔 형님이 저보다 어린 게 티나서 저도 모르게 아랫사람처럼 대할 때가 있더라고요. <laughs> 말 편하게 하면 더 무례해질 것 같아서 전 지금처럼 서로 형님, 동서라고 부르고 존댓말 쓰는 거예요. 아, 그렇군요. 그게 편하시면 그렇게 하세요. <laughs> 그나저나 저 이번엔 꼭 형님 노래 한번 들어봐야겠어요. 지난번 시댁 명절에도 형님한테 노래 한 곡 불러달라 했었는데 도망가셨잖아요. 이번엔 절대 안 통합니다. 동서도 참, 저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 거 아시잖아요. 전 저희 부모님 앞에서도 아주 어릴 때 빼곤 노래하거나 춤춰본 적 없다고요. 노래방도 평생 가본 게 다섯 손가락 안에 들 정도라니까요. 그니까 동서가 제 몫까지 신나게 부르세요. 에이, 김 빠지게 또 왜 이러실까? 형님, 나이가 몇인데 아직도 부끄러움을 타고 그래요. 그래서 사회생활 하겠어요? 이런 것도 자꾸 해버릇해야 익숙해지는 거라고요. 막상 해보면 진짜 별거 없어요. 왜 해보지도 않고 지레 겁부터 먹는지 이해가 안 가네요. 이래가지고 친구들이 재미없어서 형님이랑 어울리겠어요? 저도 동서처럼 흥이 많으면 좋겠는데 남들 앞에서 그렇게 나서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요. <laughs> 그냥 저는 그런 스타일이 아니에요. 그리고 저 노래 안 불러도 사회생활 잘하고 친구들이랑도 문제없이 잘 지내니까 걱정 마세요. 꼭 노래 불러야만 재밌는 사람은 아니잖아요. 으이구, 형님도 참 다들 말 못하고 있는 거겠죠. 아, 저는 정말 이해가 안 돼요. 저희 회사만 해도 회식 자리에서 노래 한 곡 정도는 기본으로 부르는데 말이에요. 형님은 그런 자리에서 어떻게 하세요? <laughs> 설마 정색하면서 싫다고 하는 건 아니겠죠? <laughs> 저희 회사는 그런 걸 강요하는 문화가 아니라서요. 회식도 자주 있는 편이 아니고요. 에이, 아깝다. 회사에서라도 그런 거 자주 해봐야 그 소심한 성격이 고쳐질 텐데. 형님, 본인한테 좀 솔직해져 봐요. 남들한테 관심 받고 싶어 하는 게 나쁜 건 아니잖아요? <laughs> 가만 보면 원래 형님처럼 수줍어하는 사람들이 오히려 더 사람들 관심 받는 거 즐기던데. 형님도 내심 스포트라이트 받고 싶어 하는 거 아니에요? 네? 아무튼 자꾸 빼지 말고 이번 기회에 한번 해보세요. 아님 제가 좀 도와드려 봐요. 아니요.
감사하지만 괜찮아요. 저는 지금 딱히 문제없이 잘 지내고 있어서. <laughs> 아무튼 더 할 말 없으면 이만 가봐도 될까요? 할 일이 있어서. 뭐예요? 또 이렇게 도망가기예요? 우리 형님 은근히 고지식한 면이 있다니까. 아무튼 알겠어요. 이번엔 그냥 넘어가지만 여행 가선 절대 못 도망가세요. 저 꼭 형님 노래하고 춤추는 거 보고 말 테니까 각오하세요. 아시겠죠? 형님, 제가 펜션에서 형님 노래 부른 거 찍은 영상 제 SNS에 올렸거든요. <laughs> 친구들이 댓글로 다들 재밌다고 난리예요, 난리. <laughs> 아니, 동서, 이게 뭐예요? 제가 노래하는 영상을 대체 언제 찍은 거죠? 게다가 SNS에 왜 올리신 거예요? 어때요? 본인 노래하는 거 보니까 더 민망하죠? 형님 노래 부를 때 얼굴 엄청 시뻘갰어요. <laughs> 아, 진짜 창피하셨나 보다. 그건 그렇고 이런 말 하면 좀 그렇지만 형님이 왜 노래방 안 가는지 그날 보니 알 것 같더라고요. <laughs> 아, 평소에 연습 좀 하시지. 동서, 지금 선 넘은 거예요. 제가 영상 찍는 거 싫어한다고 펜션에서도 말씀드렸잖아요. 노래한 것도 동서가 여행하는 내내 저 들들 볶아서 억지로 한 건데 이렇게 저 몰래 허락도 없이 촬영하고 남들 다 보는 곳에 업로드까지 하면 어떡해요? 아무리 장난이라지만 이건 아니죠. 당장 삭제하세요. 에이, 아, 형님 왜 이렇게 예민하게 그세요? <laughs> 아, 우리 가족끼리 단란한 시간 보낸 거 추억으로 남기려고 올린 것뿐인데. 저 원래 제 SNS에 가족 사진 영상 다 올려요. 그리고 다른 가족들은 다 괜찮다고 했고 제 인친들도 재밌다고 좋아하는데 형님 혼자 왜 이렇게 진지하세요? 다른 사람이 재밌어한다고 제 동의 없이 제 영상을 올려요? 저는 분명 영상 찍지 말아달라고 누누이 말씀드렸어요. 근데 왜 제 말을 무시하세요? 제가 동서보다 어리다고 제 의견 묵살하시는 건가요? 아무도 뭐라고 안 하는데 왜 혼자만 난리람? 저기요 형님, 이거 성격에 문제 있는 거예요. 사회생활하면서 진짜 사람들이 뭐라고 안 해요? 단 한 명도? 아니, 지금 잘못한 게 누군데 왜 제 탓을 하는 거예요? 말도 없이 남의 영상 SNS에 올린 사람이야말로 진짜 성격 이상한 거죠. 자꾸 저보고 사회생활 제대로 하냐고 그러시는데 저는 오히려 동서야말로 정상적으로 사회생활이 가능한지 궁금하네요. 회사 상사 노래 부르는 것도 이렇게 영상으로 찍어서 SNS에 올릴 수 있어요? 참나. 아, 누가 들으면 연예인인 줄 알겠네. <laughs> 알겠어요. 그렇게 싫으시면 지울게요. 별꼴이야 진짜. 제 앞에서 대놓고 저 흉보시고 아무리 제가 동서보다 어리다지만 그래도 손윗사람한테 이러면 안 되죠. 어디서 배워먹은 예의범절이에요? 저 더 이상 가만히 안 있습니다. 그동안 가족이고 좋은 게 좋은 거지 하면서 넘겼는데 허허 웃고 마니까 제가 호구인 줄 아셨나 본데 앞으로 한 번만 더 이런 일 있으면 저 가만히 안 있어요. 영상 당장 삭제하시고 저한테 제대로 다시 사과하세요. 뭐라고요? 예의범절이 뭐가 어째요?
이게 왜 막말이에요? 형님, 지금 선 넘은 거예요. 선은 동서가 먼저 넘었잖아요. 이런 소리 듣기 싫으면 처음부터 똑바로 행동하셨어야죠. 아무튼 딴소리 자꾸 하지 마시고 당장 영상 삭제하고 사과하세요. 지금요. 웃기지도 않아 진짜. 제가 뭘 잘못했다고 사과를 해요? 사회성 없는 형님이나 본인 잘못 돌아보시죠. 영상은 삭제해도 사과는 절대 못하니까 꿈도 꾸지 마세요. 동서는 가족들 앞에선 저에게 예의 바르게 행동하는 척하면서 뒤에선 은근히 자기보다 어린 저를 무시해왔습니다. 언젠가 한 번은 일이 터지겠구나 했는데 제 영상을 SNS에 올릴 줄은 상상도 못했네요. 저를 얼마나 우습게 봤으면 그렇게 행동했을까 싶더라고요. 그동안은 괜히 시댁 식구들에게 패기치기 싫은 마음에 동서가 마음에 안 들어도 윗사람인 제가 이해하자며 마음을 다스리며 넘어갔는데요. 더 참으면 진짜 호구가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 저도 제대로 반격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이후 저는 얼굴에 철판을 깔고 동서 언니 하면서 친근하게 대하면서 이것저것 사달라며 돈을 쓰게 유도했습니다. 동서가 제 부탁에 거절하지 못하도록 일부러 시부모님이 있는 자리에서만 그렇게 했어요. 처음엔 아이스크림처럼 사소한 것부터 시작해서 나중엔 동서의 옷을 빌려달라고 하기도 했고 동서가 다니는 필라테스 센터 이용권을 나한테 넘기면 안 되겠냐며 조르기도 했는데요. 시부모님은 아무리 나이가 어려도 제가 윗사람인데 아랫사람인 동서에게 어쩜 그리 친근하게 구냐며 저를 오히려 예쁘게 봐주셨습니다. 덕분에 동서는 저에게 화도 못 내고 제가 하자는 대로 따르고 말았고요. 동서 언니, 저 부탁이 있는데. 또요? 이번엔 또 뭔데요? 저번에 동서 언니 SNS 보니까 유명한 편집숍 가방 사셨더라고요. 저 꼭 한번 들어보고 싶었던 건데 저 다음 주말에 하루만 빌려주시면 안 돼요? 그때 친구들이랑 약속이 있어서요. 가방을 빌려달라고요? 저도 사고 나서 한 번도 안 들어봐서 좀 그런데. 그 가방 얼마 안 하니까 그렇게 탐나면 형님이 직접 사서 들고 다니세요. 아, 동서 언니, 그러지 말고 좀 빌려줘요. 아무리 얼마 안 한다지만 그렇다고 사고 싶은 거 다 사면서 살 수는 없잖아요. 그리고 사진으로 보는 거랑 실물로 보는 거랑 천차만별이고 착용감도 생각한 거랑 다를 수 있는데 동서 언니 거 하루 빌려서 미리 써보고 결정하면 좋지 않겠어요? 남편도 저도 회사 다니면서 힘들게 돈 버는데 이런데 돈을 물 쓰듯 쓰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어머님? 가만히 있는 어머님한텐 왜...
아, 형님, 이제 그만 좀 하시죠? 네? 뭐가요? 헉, 설마 동서 언니 가방 빌려달라고 해서 혹시 화난 거예요? 언니 워낙 성격 좋고 활발해서 이런 사소한 걸로 화 안 낼 줄 알았는데 은근 소심한 구석이 있으시네. 미치겠네. 제가 형님 속셈 모를 줄 알아요? 지난번에 영상 올린 걸로 이러는 거잖아요. 그때 이후로 나만 보면 뭐 사달라, 빌려달라 하면서 달달 볶는데 내가 바보 천치도 아니고 그걸 눈치 못 채겠어요? 유치하게 굴지 말고 이제 그만하세요. 영상도 지금 삭제할게요. 됐죠? 그거라면 신경 안 쓰셔도 돼요. 그땐 동서 언니가 저한테 아무 말 없이 영상 촬영해서 SNS에 업로드까지 해서 당황했는데 생각해보니까 동서 언니 말대로 진지하게 굴 문제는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윗사람인 내가 이해하고 넘어가자 하면서 잊고 지냈는데 그 영상을 아직도 안 지웠구나. <laughs> 그때 내가 분명히 지워달라고 했던 것 같은데? 아니, 그때 이후로 정신이 없어서 깜빡. <laughs> 아, 형님. <laughs> 어머님, 아버님이 들으시면 제가 형님한테 하극상이라도 벌인 줄 아시겠어요. <laughs> 아, 짓궂으셔, 참. <laughs> 아, 그런가? 제가 좀 심했나요? 요즘 우리 둘 사이가 워낙 가까워져서 친근한 마음에 저도 모르게 그랬나 봐요. 동서 언니가 이해 좀 해주세요. 아무튼 그 가방 빌려주실 거죠? <laughs> 흠집 하나 없이 깨끗하게 쓰고 돌려드릴게요. 약속! 저번에 동서 언니 코트도 제가 입다가 보풀 생겨서 엄청 뭐라고 하셨는데 이번에도 같은 실수 반복하면 안 되죠. 아, 그때 생각하면 저 그때 동서 언니 딴 사람인 줄 알았다니까요. 어머님, 아버님이 보셨으면 아마 알았어요. 알았다고요. 아, 빌려드릴게요. 됐죠? <laughs> 시간도 많이 늦었는데 얼른 가서 설거지나 하는 게 어때요, 형님? 전 아버님 흰머리 좀 뽑아드리러 갈게요. 어머, 진짜요? 역시 동서 언니가 최고네. <laughs> 고마워요, 진짜. 그럼 저 설거지 바로 하러 가볼게요. 저예요. 할 말이 있어서 전화했어요. 아, 진짜 성가셔 죽겠네. 아, 뭐예요 또? 저번에 동서 언니가 사준 마사지기 있잖아요. 그거 불량인가 봐요. 한 두세 번밖에 안 썼는데 벌써 망가졌더라고요. 벌써요? 아니 뭘 어떻게 썼길래 그게 벌써 고장나요? 그래서 고객센터에 전화했는데 이미 사용해서 환불이 안 된다네요. 진짜 유용하게 잘 쓰고 있었는데. 그래서 말인데 하나만 더 사다 주시면 안 될까요? 저번에도 동서 언니 아는 사람 통해서 싸게 샀잖아요. <laughs> 아니 진짜 이게 보자 보자 하니까. 야, 너 도대체 나한테 왜 이래? 나한테 뭐 맡겨놓은 것도 아니고.
왜 나만 보면 자꾸 뭘 사달래냔 말이야. 솔직히 말해, 그 영상 때문에 아직까지 이날린 거지? 삭제했잖아. 삭제했는데도 왜 자꾸 이러냐고.
와, 야라니. <laughs> 이젠 대놓고 반말하네. 그래, 네가 반말하니까 나도 반말할게. 내가 너보다 윗사람이니까 괜찮지?
뭐? 이게 진짜 돌았나?
똑똑히 들어. 삭제는 삭제고 나한테 제대로 사과하라고 분명히 말했지? 사과는커녕 예의 없이 반말이나 찍찍 뱉고 있네? 그럼 여기서 동서가 뭘 더 어떻게 해야 내 마음이 풀릴까? 힌트 다 줬으니 동서가 알아서 생각해봐.
기가 막혀서 정말. 그러니까 지금 나보고 사과를 하라 이거네? 고작 사과받자고 이렇게 사람을 들볶은 거야? 그래, 미안하다. 아, 미안해. 됐지? 어, 이제 속이 시원해? 네가 원하는 대로 사과했으니까 제발 좀 그만해. 나 조용히 좀 살게 내버려 두라고.
어머, 그게 사과야? 동서, 예의범절 기초부터 다시 배워야겠다. 어쩜 그렇게 싹퉁머리가 없어? 초등학생도 그렇게는 안 해. 그딴 게 사과면 개나 소나 다 용서받지. 내 얼굴 보고 제대로 사과해. 아님 반성문을 써와도 좋고.
뭐라고? 너 지금 뭐랬어? 반성문?
어, 반성문. 내가 용서하고 싶은 마음이 들게 제대로 사과해, 동서. 나 동서가 제대로 나한테 사과할 때까진 계속 이렇게 동서 못 살게 굴 거니까 머리 잘 굴려서 본인한테 뭐가 이득일지 잘 고민해봐. 나 잠깐 일부러 나가봐야 하거든. 얼마든지 기다릴 수 있으니 생각 열심히 해보고 다시 연락해, 동서. <laughs> 그럼 이만.
이게 진짜. 야!